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토트넘 홋스퍼의 중요한 맞대결을 앞두고 에릭 텐하흐 감독이 손흥민에 대해 언급한 발언이 영국 언론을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텐하흐 감독은 인터뷰에서 손흥민의 골과 어시스트를 막기 위해 지난 삼 일 밤을 잠 못 이루었다고 솔직히 고백했으며, 이 발언은 영국의 주요 축구 포럼에서 뜨거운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는 텐하흐 감독이 한국인 스타의 영향력에 대해 이렇게까지 걱정하는 것이 매우 드문 일이기 때문입니다. 텐하흐 감독의 이 발언은 손흥민의 재능에 대한 찬사뿐만 아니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손흥민을 봉쇄하기 위한 계획에 대해 큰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텐하흐 감독은 구체적인 전술을 밝히지 않았지만 그와 그의 팀이 손흥민의 위협을 무효화하기 위해 많은 시간과 노력을 기울였다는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그렇다면 텐하흐 감독의 발언 중 무엇이 정말로 영국 언론을 충격에 빠뜨렸을까요? 그는 무력함을 인정한 것일까요? 아니면 상대를 혼란시키기 위한 심리전의 일환일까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과연 아시아 최고의 스타를 막아낼 방법을 찾을 수 있을까요? 아니면 손흥민이 과거와 같이 올드 트래포드에서 다시 한번 빛날까요? 이러한 질문들에 대해 우리는 경기 전 기자회견에서의 에릭 텐하흐 감독의 발언과 토트넘의 현재 상황을 살펴보며 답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유이에프에이 유로파리그 카라바오와의 경기에서 햄스트링 부상을 당한 손흥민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의 대결에서 출전 가능 여부를 두고 팬들을 걱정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후반 이십삼 분에 경기장을 떠났고 오른쪽 허벅지에 이상을 느꼈습니다. 토트넘에게 손흥민은 단순한 득점원이 아니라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전술 시스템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맡고 있으며 이번 시즌 주장 완장을 차고 있습니다. 그래서 손흥민이 경기 출전에 충분한 체력을 회복할 수 있을지에 대한 논란은 여전히 뜨겁습니다. 토트넘은 최근 두 경기에서 연승을 기록하며 인상적인 폼을 보였으며 이는 손흥민의 복귀가 더욱 중요해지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손흥민은 다재다능한 선수로 뛰어난 득점 능력뿐만 아니라 공간 창출과 동료를 위한 어시스트에서 큰 성공을 거두고 있습니다. 이러한 능력 덕분에 토트넘은 역습 상황에서 매우 예측 불가한 팀이 되었으며 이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특별히 경계해야 할 부분입니다. 에릭 텐하흐 감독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이번 경기에서 승리하려면 손흥민을 막는 것이 필수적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의 팀이 순간의 결정으로 경기의 흐름을 바꿀 수 있는 한국인 스타와 맞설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
에릭 텐하흐 감독은 경기 전 기자회견에서 손흥민의 역할을 강조하며 그의 득점 능력뿐만 아니라 팀 전체에 기여하는 다양한 측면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손흥민은 단순한 공격수가 아닙니다. 후방에서 플레이메이킹을 하거나 경기 흐름을 이끌 수 있는 다재다능한 선수입니다. 토트넘은 특정 선수에게 득점을 의존하지 않지만 손흥민은 작은 상황에서도 기회를 창출할 줄 아는 선수입니다. 텐하흐 감독의 발언은 그의 얼굴에 떠오른 미소를 통해 그가 손흥민의 능력을 얼마나 높게 평가하고 있는지가 드러났습니다. 또한 텐하흐 감독은 손흥민을 막기 위한 전술을 구축하는 데 어려움을 겪었다고 솔직하게 인정했습니다. 그는 손흥민의 유연성을 강조하며 여러 포지션에서 플레이할 수 있고 항상 빈 공간을 찾아내는 능력을 언급했습니다. 손흥민은 단순히 한 명의 수비수로 막을 수 있는 선수가 아닙니다. 그는 영리하게 움직이고 공을 다루는 솜씨가 뛰어나며 위치 선정 능력이 탁월합니다. 이는 그를 봉쇄하려는 모든 팀에게 큰 어려움을 안겨줍니다. 손흥민의 플레이 스타일에 대한 텐하흐 감독의 깊이 있는 분석은 그의 득점 능력에 대한 평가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손흥민이 공 없이도 빛날 수 있다는 점을 특별하게 언급했습니다. 손흥민은 수비 라인을 넓히고 동료들에게 공간을 열어주며 필요할 때 중요한 지점에 나타날 줄 압니다. 결정적인 패스는 침착함과 뛰어난 전술적 시야에서 비롯되며 이는 그를 개인적인 위협뿐만 아니라 팀 전체를 상승시키는 선수로 만듭니다. 텐하흐 감독의 발언은 빠르게 퍼져 영국 언론의 뜨거운 화제로 떠올랐습니다. 특히 텐하흐와 같은 감독이 특정 선수와의 맞대결이 어렵다고 공개적으로 인정한 것은 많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팬들에게 우려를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텐하흐 감독의 진솔함과 직설적인 발언은 경기에 대한 긴장감을 더욱 높였습니다. 그는 심리전을 사용하지 않고 진정으로 어려운 전투를 준비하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회견 내내 언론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손흥민을 봉쇄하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이 있는지 끊임없이 물었습니다. 텐하흐 감독의 얼굴에는 피로와 결의가 동시에 어리머렸습니다. 그는 세부 사항을 밝히지 않았지만 손흥민과 맞서기 위해서는 수비진부터 중원까지 완벽한 협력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우리는 모든 상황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손흥민 같은 선수와 맞서는 것은 개인의 책임이 아니라 팀 전체의 임무입니다. 그는 경기의 흐름을 예측할 수 없게 바꿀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집중력을 유지해야 합니다.
텐하흐 감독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현재 폼과 부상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음을 언급했습니다. 특히 공격과 수비 라인에서 문제가 발생하고 있지만 그는 여전히 선수들의 능력을 신뢰한다고 말했습니다. 어려운 경기를 겪었지만 팀은 점차 안정되고 있습니다. 모두가 손흥민이 세계 최고의 선수 중 하나라는 것을 알고 있지만 우리는 그를 제한할 수 있는 전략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자들은 텐하흐 감독의 말을 듣고 나서도 여전히 궁금증에 가득 차 있었지만 그의 확신에 찬 답변들은 그들에게 어떤 희망적 기대감을 남겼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수비진이 직면할 도전에 대해 묻자 텐하흐 감독은 걱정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리산드로 마르티네스와 다른 중앙 수비수들이 최상의 폼을 잡지 못한 상황에서 손흥민과 토트넘 공격진의 위협은 더욱 분명해졌습니다. 손흥민이 유일한 위협은 아니지만 확실히 가장 중요한 선수입니다. 우리는 단순히 그를 마크하는 것뿐만 아니라 원거리에서의 수비와 결정적인 패스를 차단하는 데에도 신경 써야 합니다. 텐하흐 감독은 손흥민에 대한 효과적인 수비는 개별 수비수들의 능력뿐만 아니라 경기 읽기와 예측하지 못한 상황에 대한 빠른 반응에도 달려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손흥민은 언제든지 폭발할 수 있는 선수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항상 공간을 통제하여 그가 위험한 움직임을 할 시간과 공간을 주지 않는 것입니다. 텐하흐 감독의 발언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손흥민이라는 특별한 도전에 대한 준비를 매우 진지하게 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의 솔직함과 전략적 접근은 경기에 대한 긴장감을 높이며 팬들과 전문가들 모두가 이 대결을 더욱 기대하게 만들고 있습니다.